이번 시간에는 목감기 빨리 낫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목감기는 인후염입니다. 인후염은 바이러스, 세균으로 인해 인두와 후두 점막에 염증이 발생한 증상을 의미합니다. 인후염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 발생하지만 보통 기온 변화, 과로 등으로 면역력이 저하되어 발생합니다. 목감기는 보통 자연 치유되지만 환경에 따라 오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목감기가 걸리면 목이 부어 일상생활을 하는데 불편하기 때문에 빨리 떼는 것이 좋습니다. 인두와 후두가 위치한 상기도 점막이 촉촉한 상태여야 점액이 정상적으로 분비되어 바이러스 저항력이 향상됩니다. 따뜻한 물은 목의 근육을 이완시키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너무 뜨거운 물이 아니라 우리 체온과 비슷한 미온수를 2시간 간격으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온수가 상기도 염증에 자극을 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상기도 점막을 촉촉한 상태로 유지해야 염증 완화에 좋습니다. 즉, 목이 건조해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하는데요. 목이 건조해지지 않으려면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실내 습도는 가습기를 사용해 40에서 50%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양치, 구강청결제 등으로 입안을 청결한 상태로 유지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후 반드시 양치를 하도록 합니다. 외출을 할 때에는 찬 공기에 노출되지 않게 마스크, 목도리 등으로 목을 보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감기에 좋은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목감기에 좋은 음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와 같이 목감기 빨리 낫는 법들이 많이 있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휴식입니다. 휴식은 우리 신체의 회복을 돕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충분히 휴식을 취하고 몸을 푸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실천하여 목감기에서 하루빨리 벗어나시길 바랍니다.